오늘은 매번 맛있는 것만 먹여서 자기가 살이 찐다고 투정 아닌 투정 부리고 불평하는 형을 위해 군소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늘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자기는 해산물을 좋아한다, 못 먹는 게 없다, 뭐든지 다 잘 먹을 수 있다 라고 자신하는 형을 위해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근데 사실 조금 걱정이 되긴 했어요. 어, 영상을 통해서 본 군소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먹기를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이나마 맛있게 먹길 바라는 마음에 양념게장용 소스에 양념 군소장을 한번 담가보기로 했어요. 군소는 바다의 달팽이라고 불리는 생물입니다. 사실 비주얼만 봐서도 정말 먹고 싶지 않게 생겼어요. 보이시죠? 달팽이가 참 이쁘죠? 그래도 한 마리만 먹일 수는 없고 형이 혹시 좋아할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네 마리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미 삶아져서 냉동 상태로 온 군소를 잠시 해동해줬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살짝 끓여줬습니다. 이렇게 준비된 네 마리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고 양념장에 재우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일단 저는 군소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어 그래도 한번 맛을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하나를 집어 먹어봤는데요. 어, 망했다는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생각보다 먹을만 하더라고요. 게다가 양념장도 맛있었어요. 그러면 내가 생각했던 의도와 아, 이왕 시작한 거 끝까지 만들기로 마음은 먹었는데요. 만들면서도 자꾸 걱정이 되더라고요. 군소도 먹을만하고 양념장은 맛있고, 아, 이거 맛있어 하면 어떡하지? 아, 일단 완성은 됐고요. 하루 정도 냉장고에 재워놓고 내일 형을 불러서 술이랑 한잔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걱정이다. 아, 씨. 맛있다 그러면 어떡하냐.
참참! <laughs> 아, 좀 오면 물 좀 주세요. 그리고 야, 아니 뭔데 오늘 안주. 감사합니다. 근데 아 진짜 안주가 뭔지를 갖다 얘기를 해줘야지. 오늘 뭐 안주 없이 그냥 깡소주 마시라는 겁니까?
안주는 있죠.
하, 이 좀 갈수록 너무 힘들어요. <laughs> 너무 진짜.
아니, 형 맨날 하는 말이 뭐야?
괜,
맨날 맛있는 거 먹어서 고맙다.
음, 그렇지.
너 때문에 살찐다.
어, 참 많이 쪘어 진짜. 어. 그래서
근데 왜 이렇게 불평하지? 저 영상을 준비해놨어요.
안주 소개를 영상으로 준비해놨다고?
예, 영상을 준비해놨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데?
보시고.
혹시 깡소주 먹고 뭐 눈으로 먹으라 이 얘기입니까? <laughs> 또 무슨 또 어, 개 작정을 갖다 하셔가지고
보시고 오늘은 매번 맛있는 것만 먹여서 자기가 살이 찐다고 투정 아닌 투정 부리고 불평하는 형을 위해 군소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네.
늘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자기는 해산물을 좋아한다, 못 먹는 게 없다, 뭐든지 다 잘 먹을 수 있다 라고 자신하는 형을 위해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근데 사실 조금 걱정이 되긴 했어요. 어, 영상을 통해서 본 군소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먹기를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군소?
그래서 오늘은 조금이나마 맛있게 먹길 바라는 마음에 양념게장용 소스에 양념 군소장을 한번 담가보기로 했어요.
군소가 뭐지?
군소는 바다의 달팽이라고 불리는 생물입니다. 사실 비주얼만 봐서도 정말 먹고 싶지 않게 생겼어요. 보이시죠? 달팽이가 썩은 표정? 그래도 한 마리만 먹을 수는 없고 한 마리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쟤 썩은 거 아니냐?
그래서 네 마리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야, 저 달팽이 썩은 거 같은데.
미리 삶아져서 냉동 상태로
야, 식감도 좋고. 아, 아. 아, 뒤에 오네.